안녕하세요. 슈기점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서윤님 두 배 랜박 이만 원치 구매해 주셨고요. 그래서 사만 원치 넣어드리겠고요. 개별로 모찌 공룡 떡메 파본 상품 두 건을 추가로 구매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총 사만 이천 원치 상품이 나갈 거고요. 우리 서윤님께서는 떡메 모지 도무송으로만 구성 원하시고, 어, 우리 보보보님 또한 팡다를 좀 넣어달라는 부탁이 있으셔서 넣어드렸습니다. 팡다 도안 같은 경우는 다른 도안에 비해서 도안비도 두 배 이상 고가여서 랜박에는 어, 못 넣어드렸는데요. 이번에 서윤님 부탁으로 넣어드릴 거고요. 그럼 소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먼저 떡메를 보여드릴게요. 모찌 필기노트 떡메 한 권, 큐티베어 퍼플 한 권 들어가고요. 어, 블루 한 권요. 딩글딩글 팡다 요거 한 권 넣어드릴 거고요. 캔디베어 떡메, 행주 떡메 핑크, 오렌지, 오리욕조 수수, 그 다음에 동물잠옷 양 떡메, 이 떡메는 이렇게 들어가고요. 개별로 구매해주신 요 모찌 공룡 떡메 파본인데요. 거의 깨끗하죠. 파본 못 찾으실 거예요 아마. 요거 두 권 개별로 구매해주셨고요. 그 다음에 도무송 보여드릴게요. 팡다 연결 도무송 요거 하나 넣어드리고요. 겨울공주 시영, 동물잠옷 공룡, 동물잠옷 돼지, 과자나라 키치 원형 도무송입니다. 딩글딩글 팡다 시영, 쭈쭈 팡다 시영, 거의 팡다는 다 넣어드렸고요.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시영, 모찌 비눗방울 원형 뭐 하나 하고요. 그 다음에 졸업다꾸 시영, 캔디 마감용 요거 하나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소개 다 해드렸는데요. 좀 섭섭하신가요? 소소한 덤을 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랜박에는 덤을 어, 좀 넣어드리기 힘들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. 제가 정성으로 자른 어, 인컷 네, 이렇게 세 종류 네, 넣어드리고요. 그리고 소소하게 또 램봉도 준비해봤습니다. 요거거든요. 어, 요 램봉은 어, 서윤님만 확인하시라고 개봉은 안 할게요. 네, 구매해주신 우리 서윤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. 어, 여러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